이거 맞아?
거봐, 집에서 쉬자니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렇게 막혀요. 카레야. 카레.
멀미나 말 걸지 마.
어? 아빠 창문 열어준대, 카레야. 카레 아빠 창문 열어준대. 창문 열어준대, 아빠.
안 열어준대잖아, 엄마.
<laughs>
오, 열렸다.
보이지, 보이지.
아, 바깥 공기 살 것 같네.
남한산성 그만 보고 터널 지나가고 싶다. 아.
남한산성에 있는 닭 오리 전문점으로 강아지 동반룸이 있는 귀한 곳이에요. 강아지 동반 시에는 네이버 예약 꼭 하고 가세요.
1번 방으로 가면 된대.
밑에서 예약자 이름을 말하면 방번호를 알려줘요.
네, 1번이야. 네.
엄마, 안 들어오고 뭐해? 또 사진 찍네.
카레네는 오리구이로 주문했어요. 음식 맛은 막힌 교통체증도 잊게 한 맛이었어요.
엄마, 내 거 없으면 찍지 마. 라고 하려 했는데 간식 있네. <laughs> 내 건? 내 건 없냐고! 어?
잊지 말라고.
세모 아니야?
내 마음을 잊지 말라고. 그치?
좋아.
<laughs> 아씨. <laughs> 또 쪼갰어. 깨지기만 해.
둘이 잘 노네, 잘 놀아 아주.
됐다. 이렇게
카레. 주차장은 짱 넓은.
야외 실내 모두 동반 가능하고 실내 동반 시 이동 가방은 필수예요. 디저트가 유명해서 솔드 아웃이 빠르니 빵순이들은 참고해주세요. 카레가 방문한 날은 행사가 있어서 극장처럼 꾸며졌지만 평소에는 캠핑 느낌 나는 야외 좌석으로 되어 있어요. 리드줄 배변 봉투는 필수로 지참해주세요. 1층에서는 주문만 가능해요. 2층은 실내 공간만 있고 제일 중요한 포토존이 있어요.
엄마, 나 이제 못 기다리겠어.
아, 오래 기다렸어.
응, 그니까 간식.
간식 먹을 거야?
앉아야지.
그래, 앉아야지.
싫어. 싫다고.
앉아야 돼. 앉아.
내가 앉아준다. 에휴, 대신 그만 찍자 이제. 휴, 계속 찍어. 엄마, 내 거 멍푸치노는 아직 안 나온 건가? 아무래도 또 지들 것만 시킨 것 같은데.
그래?
이거 냄새라도 맡아야지. 엄마는 뭐 맛있는 거 마시나? 아빠 맛있어? 나도 한 입만 줄 생각은 없겠지? 엄빠만 먹고 나 산책할래. 안 되겠어. 산책은 됐지 누가 사진 찍는데. 응? 이런 식이면 재미없어 엄마. 오, 간식? 그럼 다르지. 어 예, 산책한다. 산책 shake it out.
그래. 카레. 아이스케이크.
또 왜 이래.
아이스케이크.
하든가 말든가. 이게 뭔 냄새지?
너 지금 간식 받게 간식 먹어.
좋은 냄새나. 스멜.
카레. 아이스케이크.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카레. 김카레.
귀가 왜 이렇게 가렵지? 누가 나 부르나?
김카레.
엄마? 엄마한테 빨리 가야지. 아빠 빨리 서둘러.